이준호, 의미심장한 사진들을 갑자기 공개하라. 팬들 혼란 속에 궁금증 폭발. 아무런 예고도 없이 이준호가 몽환적인 아티스트 콘셉트로 등장했다. 연필을 들고 비밀스러운 무언가를 스케치하듯한 모습. 이는 솔로 컴백의 신호일까, 로맨틱한 영화 캐릭터의 준비일까, 아니면 단순히 팬들을 위한 선물일까? 이 사진들은 그 자체로 비주얼 파티일 뿐만 아니라, 모두가 해답을 찾고 싶어하는 커다란 질문이기도 하다. 이준호의 깜짝 사진 공개에 네티즌 반응 폭발. 신비한 프로젝트에 대한 추측 무성. 무대 위에 차가운 카리스마를 가진 황제 이준호도, 드라마 속 강렬한 연기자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로 돌아온 그가 SNS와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햇살 가득한 공간 속, 순백의 셔츠와 부드러운 갈색 머리, 거의 노메이크업에 가까운 내추럴한 얼굴. 창가에 앉아 연필과 스케치북을 든 채, 때로는 깊은 생각에 잠기고, 때로는 멀리 바라보며 카메라를 응시하는 모습은 마치 한 편의 이야기 속 주인공 같다. 머리를 손에 기대거나 연필을 쥐는 사소한 제스처까지도 부드럽고 예술적인 분위기를 물씬 풍긴다. 이 특별한 화보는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하지만 더 큰 관심을 끄는 건 이 사진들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점이다. 공식 발표는 전혀 없는 상황. 이에 따라 온라인 탐정단이 본격적으로 추리에 나섰다. 솔로 앨범 콘셉트 사진. 많은 팬들은 이 사진이 이준호의 솔로 앨범 콘셉트일 수 있다고 보고 있다. 예술가로 변신한 모습은 감성적인 음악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이다. 새로운 드라마나 영화 속 캐릭터? 또 다른 추측은 영화나 드라마 속의 새로운 배역을 위한 콘셉트라는 것이다. 혹시 다가올 작품에서 그는 화가, 소설가 또는 로맨틱한 건축가 역할을 맡는 건 아닐까? 단순한 화보 촬영일 뿐일까? 가장 단순한 가능성은 잡지 화보라는 것이지만, 이 정도로 섬세하고 완성도 높은 콘셉트라면 단순한 촬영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다. 주요 팬 댓글들. 와, 미대 1학년 새내기 같다. 비주얼 미쳤다 진짜. 심장이 5초 멈췄어. 준호 뭐 준비하는 거야 대체. 이게 영화 캐릭터면 좋겠다. 평생 view수 올릴 자신 있어. JYP 제발 침묵 그만. 뭔가 발표 좀 해줘요. 정확한 목적이 무엇이든 이준호와 그의 팀은 대중의 호기심과 기대를 완벽하게 자극하는 데 성공했다. 현재 모든 관심이 이준호와 JYP 엔터테인먼트의 공식 발표에 쏠려 있다. 과연 감성남신 이준호는 우리에게 어떤 놀라움을 안겨줄까? 기대하며 지켜보자.